반갑습니다, 여러분. 강싸부입니다. 이퀄! 영화 그랑블루에 보시면 니폰 선수들이 초과호흡 막 해가지고 출발도 못하고 팍 기절하는 거 봤죠? 그게 바로 초과호흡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초과호흡인데, 여러분들 초과호흡 아마 다 증상 같은 거 한 번씩 다 느껴보셨을 거예요. 초등학교 때 멜로디언 마셔가지고 우 하면서 이렇게 공기로 건반 치면은 소리 나는 거 있죠. 또는 리코더, 단소 이런 거 부실 때 보면 호흡을 많이 길게 내쉬다 보니까 좀 어지러움이 유발이 돼요. 그게 호흡을 길게 내쉬어서 그런 거라고 아마 인지는 하셨을 거예요. 호흡을 길게 내쉬면 어지럽구나 하는 부분이 이제 초과호흡인데, 이 초과호흡을 하면서 다이빙을 하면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그리고 그게 또 다이빙 하는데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MDR을 방해하는 요소가 초과호흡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초과호흡의 정의를 얘기해 볼게요. 초과호흡의 정의는 의식적이거나 무의식적으로 호흡을 평상시 때보다 많이 또는 빠르게 이렇게, 또는 과도한 날숨 이런 식으로 해서 체내 이산화탄소 수치가 떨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신체에서 어떤 이상 증상이 발생하는, 이상 증상이라고 하면 혀끝이 따끔거린다든지 구강 내에서 철맛이 좀 느껴진다든지 어지럼증이 생긴다든지 심하면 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우리는 초과호흡이라고 합니다. 평상시의 호흡은 일반적인 상황에서 편안하게 호흡하는 범위를 얘기하는데, 지금 이 영상 보실 때 내가 뭔가 호흡을 하고 있어 이런 의식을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호흡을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호흡의 양보다 많이 또는 빠르게, 빠르게라는 거는 횟수인 거잖아요. 그럼 횟수가 평상시 때 어느 정도인데 한번 해보시면 1분 동안 내가 몇 번 정도 호흡을 하는가 이렇게 시계 딱 보시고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호흡을 하시면, 아, 이게 나의 분당 호흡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수가 통상적으로 12에서 한 20회 정도 사이 왔다 갔다 해요. 사람마다 좀 다르지만 그거보다 과도하게 많거나 날숨을 과도하게 하거나, 아까 멜로디언 같은 거 설명드렸잖아요. 이렇게 할 때 체내에 이산화탄소가 떨어져서 어지럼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호흡을 어떤 호흡을 하면 초과호흡이 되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평소보다 과도하게 들여 마시거나 내뱉을 때, 이때가 됩니다. 어떨 때 이런 과도한 날숨과 들숨을 하게 되느냐, 긴장하셨을 때 이런 일들이 많이 생겨요. 바다에 나왔어, 또는 풀장에서 오늘 나의 PB를 도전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긴장되죠. 긴장되면 호흡이 가파집니다. 아무 운동을 하지 않고 있는데 호흡이 가파지면 내가 만들어내는 이산화탄소보다 내뱉는 이산화탄소가 더 많아지게 돼요. 신체는 4% 정도의 이산화탄소를 계속 지속적으로 생산합니다. 그거를 어떻게 체크할 수 있냐? 날숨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 양은 17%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 역으로 계산해 보면 이산화탄소가 한 4% 정도 신체에 계속 있는 거죠. 날숨을 많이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가 계속 나가서 저이산화탄소 상태가 되면 초과호흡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긴장하지 말고 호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평소보다 더 과도한 날숨을 할 때, 우리 흔히 얘기하는 릴렉스하기 위해서 1대2 호흡을 해라, 뭐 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날숨을 할 때 신체 기전상 심장 박동수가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걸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또 이산화탄소 너무 많이 내뱉게 되죠. 그러니까 저이산화탄소가 돼서 초과호흡이 유발되는 거예요. 어떤 호흡법이냐, 이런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몇 회 정도 하게 되면 어지러워요. 그러면서 초과호흡이 유발되는 거죠. 세 번째는 1대2 호흡을 약하게 하되 장시간 하게 되면 초과호흡이 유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어떤 호흡법이냐, 이런 거예요. 이렇게 10분 이상 하시게 되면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초과호흡이 유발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잠깐 말씀드리자면 시마스에서 주최하는 월드 챔피언십 대회를 나갔어요. 그때 당시에 static이 PB가 6분 5초 이랬었어요. 그때 저랑 같이 경기했던 친구들이 맨 마지막 스테이지 잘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조금 긴장했나 봐요. 제가 웜업을 너무 길게 해버린 거예요. 1대2 호흡 비율로. 그때 이제 깨닫게 됐어요. 아, 1대2 호흡 비율을 너무 길게 하면 초과호흡이 되는구나. 그리고 한 가지 요소가 더 있었는데 슈트를 얇은 걸 입어가지고 약간 추웠거든요. 그 상태에서 경기를 하게 됐는데 한 20분 전 정도부터 호흡을 1대1 호흡 비율로 이렇게 하다가 이제 코치가 이동시켜줘가지고 이제 경기장에 들어갔어요. 근데 경기장에 들어갔는데 이미 약간 몽롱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순간적으로 아, 릴렉스가 잘 됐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static을 딱 시작하는 순간 아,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릴렉스가 너무 잘 된 느낌이기도 한데 한 3분 정도 지나니까 약간 이 몽롱함이 게이지를 넘어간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막 많이 몽롱해졌어요. 그리고 호흡 충동이 잘 안 느껴지더라고요. 아, 내가 너무 긴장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시점부터 시작해서 지금 생각해보면 LMC가 진행된 것 같아요. 장시간 LMC를 겪다가 마지막에 이거 좀 아니다 싶어서 좀 이상해. 그래서 올라왔는데 회복 호흡을 하다가 안면이 불행하게도 잠깁니다. 다시 들었는데 아쉽게도 프로토콜을 못해서 disqualified가 됐는데 기록을 보니까 5분 47초더라고요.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컨디션 되게 좋았거든요. 그 정도 컨디션에 초과호흡이 아니었다면 아마 의식을 가지고 분명히 마지막까지 파이팅 잘 했을 텐데 이게 약간 몽롱하니까 정신줄을 놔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1대2 호흡을 하게 되면은 몽롱함이 엄청 커지고 초과호흡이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고요. 초과호흡을 하게 되면 어떤 안 좋은 점이 생기는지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로 심박수가 증가합니다. 초과호흡은 호흡을 약간 많이 들여 마시고 많이 내뱉는다는 거, 어쨌든 호흡 근육들을 많이 움직이게 되니까 근육을 움직이면 심박수가 올라가죠. 산소를 소비하게 되니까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초과호흡을 하더라도 산소의 포화도는 100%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옥시미터에서는 99%까지만 나오게 되고요. 근데 심박수는 어떻게 됩니까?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자, 심박수가 증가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이빙을 하는 가장 중요한 시점이 출발, 시작하는 시점인데 그 시점에서 엄청난 높은 심박수에서 시작하게 되니까 되게 불안하고 또 불편하고 다이빙 효율이 안 좋은 거죠. 두 번째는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초과호흡을 하게 되면 일단 중추신경계에서 이산화탄소 수치가 낮아지게 되어서 혈관이 수축하게 돼요. 혈관이 수축하니까 당연히 뇌로 가는 혈류 자체가 줄어들어서 어지럼증을 유발한다거나 기절까지 유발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보호 현상이라는 게 있는데요. 보호 현상은 어떤 거냐? 그 보호라는 사람이 어떤 호흡과 혈액의 어떤 화학적인 관계를 연구를 한 결과가 있는데, 우리가 초과호흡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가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혈액이 약하게 알칼리성인데 알칼리화가 진행이 돼요. 그러면서 산소와 헤모글로빈, 적혈구와 결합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적혈구, 헤모글로빈 뭐 같은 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무방합니다. 헤모글로빈과 산소의 결합력이 올라갑니다. 그럼 결합력이 올라가면 좋은 거 아닙니까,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어떤 상황이 되냐면 혈액순환이 되잖아요. 그러면 뇌로 가서 혈액에서 산소를 뇌가 써야 되는데 이 적혈구가 산소를 붙잡고 안 주는 거예요. 4개의 산소 분자를 띵, 띵, 띵 줘서 얘가 이제 뇌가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이 산소를 안 주는 거죠. 결합력이 올라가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산소가 있어도 활용을 못하게 되죠. 산소를 활용 못하니까 어떻게? 저산소증과 같은 현상이 유발되면서 어지럼증들이 생기게 됩니다. 심하게는 기절까지 할 수 있게 돼요. 여기서 MDR과 연관성이 생기게 됩니다. MDR에서는 이산화탄소가 있음으로 인해서 산소의 해리를 돕는다고 했어요. 적혈구에 붙어있는 산소의 해리를 이산화탄소가 도와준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초과호흡을 했을 때 아까 위에 두 가지의 어떤 단점을 배제하고라도 이런 보호 이펙트 형태에서 봤을 때 되게 불리함이 생기죠. 산소를 이산화탄소가 많이 있음으로 인해서 산소를 잘 쓸 텐데 이산화탄소 없어가지고 호흡 충동은 지연되지만 저산소 형태가 바로 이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과호흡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가장 위험한 단계, 초과호흡으로 인한 졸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 첫 번째 그래프는 일반적인 다이빙의 그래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가로로 이렇게 화살표가 가는 건 시간이고요. 세로로 올라가는 화살표는 partial pressure, PP, 부분압이 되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 보여지는 그래프는 일반적인 호흡을 했을 때 나타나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곡선을 나타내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호흡하시면 산소 포화도는 99%에서 더 이상 올라가진 않지만 어쨌든 그 정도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CO2도 한 4% 정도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점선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점선은 우리가 산소가 내려갔을 때 기절을 할 수 있는 산소 부분압의 표시입니다. 두 번째 파란색 점선은 CO2가 이 정도까지 올라가면 호흡 충동을 느끼게 돼, 이 시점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다이빙 할 때 호흡을 충분히 하시고 이제 다이빙 시작하시면 산소는 내려가고 이산화탄소는 쭉 올라가겠죠. 시간이 쭉 갈수록 1분, 2분, 3분 갈수록 이산화탄소가 올라가서 자, 2분의 호흡 충동을 이 다이버는 느끼게 됐어요. 그리고 나면 어떻게 해요? 호흡 충동이 일어났으니까 이제 MDR이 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출수를 준비해야 되겠죠. 호흡 충동이라는 거는 또 출수의 어떤 신호로, 알람으로 쓰시는 거예요. 호흡 충동이 왔어. 조금만 더 릴렉스 해주면 이제 안정감이 찾아올 거고 MDR이 유도되겠고, 그걸 약간 느끼면서 출수를 준비해야겠다 해서 이 산소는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산화탄소 올라가면서 호흡 충동이 계속 강해지고 이제 다이버는 출수하게 됩니다. 잠시 산소 포화도는 조금 더 떨어지지만 회복 호흡을 함으로 인해서 바로 급상승을 하게 되고 회복 호흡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도 급격하게 배출되면서 줄어들고 다시 일반적인 상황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차트를 한번 볼게요. 초과호흡을 했을 때 어떻게 차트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똑같이 이 다이버는 호흡을 합니다. 하지만 초과호흡 형태로 과도하게 들숨날숨을 하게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이산화탄소는 4% 정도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한 1% 정도에서 시작돼요. 과도하게 날숨을 했으니까 이산화탄소가 막 많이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산소는 똑같은 범위에서 시작해요. 포화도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자, 1분, 2분 지났어요. 근데 이산화탄소 수치가 1% 시작하니까 2분이 지나서도 호흡 충동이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시간이 조금 더 조금 더 지나가요. 산소 퍼센테이지가 블랙아웃 근처까지 왔는데도 아직 호흡 충동을 못 느끼고 있는 거죠. 블랙아웃까지 가도 이산화탄소 수치가 끝까지 올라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초과호흡으로 인한 졸도를 유발할 수 있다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초과호흡은 절대 하지 말자라고 배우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초과호흡을 하면은 호흡 충동을 좀 지연시킬 수 있네, 이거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호흡 충동이 좀 빨리 오시는 분들이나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걸 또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진짜 어떻게 보면 언발의 오줌 누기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수록 훨씬 더 위험하게 다이빙이 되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호흡 충동이 진짜 견디기 힘들고 경험하기 싫지만 프리다이버의 어떻게 보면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CO2 테이블, 조금 해주시면 이 부분을 확실히 좀 더 극복하실 수 있고요. 제 경험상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조금만 용기를 내서 쇼트 테이블이나 이런 트레이닝 해주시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초과호흡을 강의를 해봤는데 요약을 잠깐 하자면, 초과호흡은 평소 때보다 과도하게 들숨날숨 하시면 초과호흡이 잘 생기고요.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신체의 어떤 변화를 느낀다면 잠깐 다이빙 쉬셔야 됩니다. 그런 현상들이 없어질 때까지 조금만 지나면 바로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다이빙 하시면 돼요. 긴장되거나 의욕에 넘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초과호흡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아주 편안하게 평정심을 유지하시면서 다이빙 하시면 되고요. 평상시에 하던 호흡으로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안전하게 다이빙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퀄 띠리릭. 오후 1시부터 촬영을 시작했는데 와, 너무 더워가지고요. 약간 MDR 할 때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 조금 초과호흡 정신 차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분은 지금 그늘에 들어가가지고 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약간.